예, 안녕하세요. Zeromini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저한테 많은 메일을 주고 계세요. 그래서 취업이라든지 진로라든지 어떤 직무가 더 이제 나을 건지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말씀을 주시는데 제가 요청드릴 사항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한번 찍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메일을 주실 때 좀 부족한 부분은 이 영상을 보라고 제가 또 답신 메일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그 취업 상담에 대해서 이제 요청하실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무엇을 준비를 해야 될지 이렇게 해서 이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오늘도 우리의 친구, 메모장이 나왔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저한테 그 취업이라든지 진로라든지 이제 여러 가지를 말씀 이제 주시는데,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이제 그 몇 년 전에 그 공공기관 취업 박람회에서 멘토로 있었거든요. 그때 멘토에 있었을 때 내용과 똑같아요. 항상 하는 질문이 똑같아요. 자격증 있고, 그 다음에 나는 어디 학교 나왔고, 학교 나왔고, 학점이고, 학점이 있고, 그 다음에 대외 활동 뭐 했다. 예, 이렇게 해서 말씀하시는데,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이게 사실 중요한 건 아닙니다. 예. 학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예전 영상에서 혹시 못 보신 분들은 학점 검색하시면 나오실 거예요. 예, 학점 왜 안 중요한지. 예. 이제 그렇게 해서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거 한번 참고하시고, 이렇게 해서 자격증 뭐 있고, 학교 뭐 있고, 학점 있고, 대외 활동에서 이제 이렇게 주시는데, 저는 절대 진짜 이제 이건 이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렇게 하시고 질문상이 뭐면 이렇게 준비를 했고, 나는 땡땡 공사에 입사할 수 있습니까? 예, 이렇게 해서 질문을 하세요. 자격증, 학교, 학점, 대외활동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그 A라는 공사에 입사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해 주시면 저도 몰라요. 예. 저도 모르고 인사 담당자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요. 그러면 자기도 모르는 거죠. 예. 이런 질문은 좀 약간 지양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왜냐하면 제가 원하는 거는 일단 여러분들의 이제 경험이 중요해요. 예, 경험. 예, 무엇을 했고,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은 보통 이제 이력서를 쓰기 전이나 이력서를 쓰고 면접에서 어떻게 얘기를 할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나는 취업을 한 다음에 도대체 어떻게 자기 개발을 해야 될지 이런 질문도 주시는데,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리면 경험을 위주로 좀 작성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경험 위주로 작성.
예, 보통 보면 제가 엑셀 정리하라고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잖아요. 보통 보면 딱 이래요. 아, 저는 열심히 프로젝트를 했는데 저는 리더가 아니어서 잘 몰라요. 그리고 저는 프로젝트를 했었는데 이게 이력서에 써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질문하세요. 그거는 모두 경험을 하셨는데 그 경험에 대해서 내가 뭘 느꼈는지 따로 정리를 안 하셔서 그래요. 예. 그러니까 보통 일기 쓴다고 하잖아요. 일기를. 그래서 내가 이 하루 동안 뭘 느꼈고 내일은 또 뭘 준비를 해야 되지, 이렇게 해서 자기 반성의 시간을 갖는 것이 일기라고 생각하거든요. 마찬가지로 제가 예전에 엑셀 그 양식을 만들어 드렸던 것처럼 경험 위주로 작성을 해주셔서 주셔야 됩니다. 네. 예를 들어서 대학교 1학년 때 A 대외 활동했다. 그 다음에 대학 2학년 때 어떤 프로젝트를 했다. 예. 그래서 쭈쭈쭈쭈 나오겠죠. 예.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내가 할 직무, 내가 이제 이렇게 준비하시다 보면 내가 원하는 방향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인공지능 쪽도 하고 싶고, embedded 쪽도 하고 싶고, 왜냐면 전산직 기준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뭐 소프트웨어 개발도 하고 싶고, 나 소프트웨어 코딩을 못하니까 관리를 하고 싶다. 예, 이렇게 해서 다양한 활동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경험 위주로 작성하시면 어느 정도 나올 거예요. 내가 이제 사람의 성격은 바뀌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 대학교 때 했던 그 내용들을 쭉 정리를 해보면 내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사람인지 나와요. 예. 저 같은 경우는 대학 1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졸업할 때까지 보니까 다 도전적인 사람이었어요. 저는 어떤 것을 남들이 시도 못하는 것을 해서 뭐 실패도 해보고 성공도 해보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전 약간 도전적인 사람이었어요. 도전적인 사람이고 뭔가 만드는 걸 좋아하고 개발하는 걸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바로 전산직에 들어가서 이렇게 개발 업무도 하고 관리 업무도 하고, 네, 이렇게 해서 이루어지겠죠. 네, 그래서 경험 위주로 작성을 해주시고 경험 위주 작성 바탕으로 느낀 점을 한번 써주세요. 네, 느낀 점을 써주세요. 나는 이렇게 대학 활동을 해봤는데 약간 도전적인 사람 같다. 약간 나 소심한 사람 같다. 그래서 성격이 먼저 이제 좀 드러나야 됩니다. 성격이 좀 드러난 다음에 그 성격을 가지고 내가 어떤 직무로 가고 싶은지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어떤 직무로 가야 할지. 당연히 전산직일 거예요. 예, 여러분들 지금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전산직인데, 전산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엄청 많아요. 이게 전에 얘기했던 그 소프트웨어 개발부터 시작해서 관리, 그 다음에 운영, 그 다음에 뭐 IT 자산, 그 다음에 신기술, 그 다음에 신기술 또 개발하는 부서, 또 신기술을 기획하는 부서, 이렇게 해서 수십, 수백 가지의 직무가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 보시면 그냥 저는 그냥 전산직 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그분은 떨어져요. 어쩔 수 없어요. 예, 왜냐하면 전산직에서는 내가 뭘 해야 될지 정확하게 모르니까. 예, 그래서 전산직 직무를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예. 그렇게 한 다음에 향후 무엇을 해야 할지 궁금한 점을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나는 필기를 공부를 했는데 자꾸 떨어진다. 한 몇 번, 뭐 세 번 정도 봤었다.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네 가지로. 경험 위주로 작성을 하시고, 그 다음에 느낀 점. 거의 이제 1번, 2번 쓰다 보면, 아, 나는 굳이 그 취업 상담 메일을 보낼 필요가 없다라고 100명 중에 80명은 그 정도에서 끝날 거예요. 예. 이렇게, 예. 끝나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직무로 가야 할지 직무를 선택을 하면 거의 90%가 아, 난 이렇게 해도, 아, 난 나오는구나. 내가 뭘 해야 하는 사람인지. 이렇게 해서 정리가 돼요. 예. 그리고 나서, 내가 무엇을 했는데 이제 문제점이 생기겠죠? 예. 그거를 말씀해 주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릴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답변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그 질문의 퀄리티가 높으면 높을수록 제가 답변을 해드리는 퀄리티도 높을 수밖에 없어요. 예. 왜냐면 예를 들어서 A 질문을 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저 치킨 먹고 싶어요. 치킨 어떤 치킨이 좋을까요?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이랑 치킨을 먹고 싶은데 제가 요새 운동을 해서 다이어트를 해야 할 것 같아요. 다이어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튀김 종류는 몸에 잘 안 맞는 것 같고 이렇게 좀 구운 닭 위주로 해서 추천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면 제가 바로 A치킨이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리고 A치킨을 왜 선택을, 왜 권유를 드리는지, 예, 여기에 대해서 설명이 들어가겠죠. 근데 보통 보면 치킨 먹고 싶어요. 어떤 치킨 좋을까요? 그러면 저도 똑같이 말씀드려요. 어떤 치킨을 지금까지 드셨는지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A치킨을 먹었는데 이건 아닌 것 같고, 이렇게 해서 계속 메일이 주고받아요. 예. 그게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좀 비효율적이에요. 예. 메일이 한 번으로 끝날 수 있는데 두세 번 왔다 거리면, 그러니까 제가 뭐 바빠서 뭐 메일을 안 드린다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시간이 금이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그 취업 준비 하시면서 시간을 항상 줄이셔야 되는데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시간을 너무 많이 소비하면 그것도 좀 안 좋은 방법이겠죠. 예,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좀 자세하게 좀 요청을 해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답변을 드리고, 이렇게 해서 좀 준비를 해주시면 어느 정도 가닥이 나올 거예요. 제가 봤을 때 1번하고 2번만 정확하게 하면 내가 어떤 성격을 가졌는지 정확하게 나와요. 예. 근데 보통 여러분들 안 하세요, 이거를. 내가 뭘 했는지, 그 다음에 뭘 추구를 하는지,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것은 뭔지 잘 몰라요. 저도 지금 몰라요. 저도 지금까지 살아와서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 몰라요. 근데 취업 준비를 하면서 제 자신에 대해서 파악을 한 결과 뭐가 좋고 뭐가 싫고 명확하게 구분이 되는데, 완전 세분화는 안 돼도 아, 이런 거는 좋아, 이런 건 안 좋아, 이게 약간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 영상 이거 보시고, 예, 경험 위주로 한번 작성을 해보시고, 이 영상은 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이제 URL도 알려드리고, 그렇지 않으신다면 자소서를 작성하는 그 방법 검색하셔가지고 영상을 쭉 보시고 한번 작성을 해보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됩니다. 네. 이걸 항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까지 살아왔던 인생이 그렇게 헛되지가 않았어요, 진짜. 예. 내가 다 선택을 해왔던 사람들이잖아요. 예. 예를 들어서 A 치킨을 먹었어도 B 치킨을 내일 먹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C 치킨을 먹을 수도 있고, 그게 다 선택을 한 게 여러분들 그냥 막 선택한 게 아니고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다 선택을 하신 거예요. 예. 그리고 인생을 막 살았다고 하는데 그 인생을 막 살았던 것도 이제 사실 이제 분석해 보면 인생을 막 살면서도 선택을 하세요. 예. 예를 들어서 아, 나는 진짜 뭐 게임만 하고 술만 먹었다 하면 게임을 왜 했는지 선택을 하잖아요. 예. 게임을 왜 했어요? 예. 그러니까 스트레스 풀려고, 친구들이랑 어울리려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러니까 선택한 이유가 있으니까 그 선택한 이유를 쭉 분석을 하다 보면 자기 성격이 나오니까 거기에 대해서 직무를 맞출 수도 있고, 이제 그렇게 해서 분석을 하는 겁니다. 네. 제가 이 방법을 왜 추천드리냐면, 지금 영상 또 길어지는데, 그 성격 검사 하시잖아요. 예, 성격 검사. 성격 검사 하시는 것보다 이 경험으로 하신 게 100% 더 도움이 됩니다. 예. 왜냐하면 성격 검사 하시다 보면 거의 보통은 그냥 평균적인 사람들이 나와요. 예. 평균적인 사람. 뭐 이 사람은 미첩하고 이 사람은 뭐 새로운 걸 시도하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런 인생 히스토리를 분석을 하다 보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게 돼요. 예. 진짜로 이거 하나 믿으시고 한 경험을 한번 작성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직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세요. 회사에서 했던 일을 뭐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나눠서 내가 도대체 뭘 했는지 그거를 이제 나름대로 분석을 하다 보면 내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어떤 직무에 어울리는지 정확하게 파악하게 됩니다. 예. 하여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고요. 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예, 많이, 예, 부탁드립니다. 예, 일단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